스타쉽 주작 이치 뭐야? <laughs> 자, 이치 스타쉽 주작 비선 천년 된 거죠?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갈색 자리 가볼게요. 자, 매직 자리 악한 레어 자리 아비터입니다. 오야마토 미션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예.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자, 이거 마린레이스라 조금 더 주자 그냥. 오케이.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자, 가봅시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초집중 초집중. 집중력 살짝 떨어졌는데 집중해서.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자, 6개 히드라의 드라군 히드. 진짜 간만에 랜타디 킥빡세게 하죠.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칸.
전투 준비 완료.
아, 센터에다 볼걸. 오, 디파.
토리다스.
자, 좋아 좋아.
공격을 시작하자.
오. 야, 이거 아칸, 디파, 남고 아무거나 나온대.
좋았어.
미친 이개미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우.
도움이 필요한가?
꼭 이럴 때 매직스카웃 나오더라. 아니, 하나 더 주면 어디 금나나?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지면 개 못하는 걸로 하시죠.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오이고.
준비가 끝났다.
야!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맛있고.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오, 아칸 4개 좋은데? 전혀요. 이거 심라시민 거의 무조건 미네랄 쪽인데 이러면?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무조건 들어간다. 아!
편식 안 했는데. 아이, 금방 합니다. 금방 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스편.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집중한다고 말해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스.
도움이 필요한가?
야, 5개 미쳤고. 하나만 더 주라.
준비가 끝났다.
오, 와우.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와우. 자, 이게 바로 돌리고.
준비가 끝났다.
자, 템포 올립니다. 자, 울트라 나이스. 울칠 마무리 진짜.
준비가 끝났다.
그렇지, 울칠 마무리. 매편 시켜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디구각을 살짝 보려고 했었는데 속수랑 아비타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봐서 디구는 손절하고.
전투 준비 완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자, 얼럭 했고 리버. 그렇지, 간다. 이게 처음에 매직 자리에서 리버를 파는 이유거든요. 이렇게 이득을 계속 보려고. 그렇지, 매편까지 했고. 이러면은 먹을 미션 다 먹었고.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아칸 일단 갖고 있어봐. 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준비가 끝났다.
아비터 나이스. 잠깐 생각해보니까 첫 아비터네.
공격을 시작하자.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좀 유니크 좀 붙지. 나 신라시민 안 쓴 거죠? 아, 여기서 3개인까지 먹어야 딱 베스트였거든. 그냥 볼게요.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아, 발키리 합치는 거 살짝 선 넘는 건데.
오케이. 선은 넘으라고 있는 것이죠. 좀 그래도 힘들어지긴 해. 왜냐면 이따가 내가 알자리가 확정이 아니어서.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니야, 먹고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지금 구성이 좀 알차거든요? 그러니까 타워가 게임에 전판적으로 많거든? 그래서 뭐 뽑다 보면 나오겠지. 와, Defiler. <laughs> 저것이 빨간색 자리의 근원, 근본이지. 오케이. 요 정도면 가겠죠? 14라에 14, 34업에 15업. 나름 좀 구석지지만 templar도 있고.
공격을 시작하자.
오케이. 자, 이제 기구각 살짝 보면서 아비터 모으다가 뭐 알자리나 디구 알자리나 뭐 둘 중에 하나면 될 듯. Defiler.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오, 아카는 잘 나오고 있고.
좋았어.
Dragoon.
도움이 필요하다.
탱.
공격을 시작하자.
다칸 하나 나와서 다스 날로 먹는 각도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탄핵 나와서 좋긴 한데 3개 먹어도 또 좋은데. 아씨. 와, 미쳤다. 멋있긴 하네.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칸 다 나왔고.
전투 준비 완료.
약간 이렇게 억지로 기다려야 될 때 좀 싫어. 자, 3개미 나이스. 와, 쿨 손에 하나도 안 봤어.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
촉수 나이스. 잠깐만. 요거 몇 개죠? 요거 두 개에다가 촉수나 아비터 하나 뽑으면 되네. 아니면 그냥 아비터 두 개를 뽑던가.
전투 준비 완료.
오. 자, 일단 이러면 여고 두 개가 좀 더 빠를지도? 줄란가? 오예. 어머 어머 어머. 자, 여고 셋 중에 하나 비고 셋, 셋 하나면 요거 두 개 들어가서 완성이죠. 자, 요거 넘어놓으면 go. 그렇지. 와. <laughs> 야, 마지막 판 깨고 가라는 것 같은데? 여기 도와주는데요? 자, 야, 처음에 리버 메딕 자리하고 리버 팔고 리버 하나 또 나오고 그 다음에 디구 하면서 알자리란다? 미쳐버렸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돌리고 내가 다음 라이 먹었거든? 다음 라이 오겠네요, 삼개미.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해야 합니다.
디스트릭트 9.
공격을 시작하자.
정신체어 명령.
잠깐만. 그 다음에 알자리하고
대군주를
발키리 나이스. 와, 리버까지? <laughs> 와, 미친. 자, 일단 촉수 하나 더 보고. 마린, 와, 없는 거. 자, 이제 노멀 모으면 돼. Vulture면 다 쓰고 노멀 모으면 스인디까지 싹 밀 것 같은데? 스인디 주작 이런거? 자, 뮤탈 나이스. 자, vulture scout, vulture scout. 3개미 올 때 됐는데? 왔는데 못 들었나? 뭐야, 언제 왔어? Good good. 아, 인식 잘하고 있었다. 자, 이번 돈에서 나오자. 그렇지. Independence랑 다스 됐고. 노멀 스카웃 좀 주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가디언이 없구나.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케이, 스카웃 나왔고. 그러면 가디언 들어가고. Starship 주작 이치 뭐야? <laughs> 자, 이치 Starship 주작 비선 천년 된 거죠? 그럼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 천년까지 된 거지. 와. <laughs> 야, 한꺼번에 너무 많이 내가 정신을 못 차리겠다. 자, 이러면 아, 이거 보고 했었어야 되는데 뭐 상관없나? 자, 많이 볼게요.
어머, 얘, 넌 정말
따! 자, 이러면 야마토 3개만 뽑으면 돼. 별거 아님. 자, 촉수레이스 2개 2개. 미쳤고. 개 미친판.
자, 리버 해픽 했고, 자, 점드라 했고, 야마토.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Nuclear launch
이제 다 붙이면 돼요. 오리버 되면 thank you 할 것 같고.
대군주를 맞이하라.
국군을 먹었어야 됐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내줘, 보내줘. 그거 하고 있을 시간 없어. 빨랑빨랑 붙이면서, 빨랑빨랑 붙이면서 야마토 뽑아야 돼.
내 할말이야.
아오. 아오, 제발. 마토 좀 주세요. 아까 점드라 했잖아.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아닌가? 다른 판인가?
좋았어. 내 생각은 이럴 것 같다.
그죠, 했죠. 일단 레어 두 개만 볼게요. 촉수 골리앗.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괜찮아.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준비가 끝났다.
오, 최고야.
하나, 아씨, 두 개를 더 뽑아야 되는데. 살짝 꺾였다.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중요한 것은 끊기지 않는 마음. 야, 돌려, 돌려, 돌려. 좁힐 수 있어, 좁힐 수 있어.
강해지는 기분이야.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강해지는 기분이야.
자꾸 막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렇지, 좋아. 그런 기분 느껴. 즐겨. 시민 5개 남은 걸로. 아, 그냥 레어를 다 붙여보자고? 그것도 좋긴 한데, 이제 그거 해서 한 것까지 좋은데 마지막에 레어 갈리면 그거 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거 버리는 게 너무 손해라. 미치광이 탄핵둘 남고둘 맛있고.
아름다운 것이 있어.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아오, 하나만 하나만 더 줘, 제발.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희망이라도 갖게 해주란 말이야.
도움이 필요한가? 명령을 내리시죠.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와, 레어 살벌하게 갈리네.
대군주를 맞이하라.
그 다음에 팔 거 팔고 3개미 돌렸고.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강해지는 기분이야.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잠깐만, 시민이 4개, 6개까지 커버 가능하거든? 2개만 더 뽑고 마무리합시다. 이게 하나, 둘. 이제 매직 3개밖에 없어서 이거 뽑아도 의미 없을 것 같거든? 여기까지만 하고. 자, 디파일 진화.
Nuclear launch detected.
Dragon Defiler 팝의 촉수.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알았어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갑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이제 지옥불 하나 줄 때 됐는데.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도움이 필요한가?
아, 진짜 미친 게임 진짜.
대군주를 맞이하라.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아, 야, 이거 마지막에 붙여보지도 못해?
뭐죠? 예.
난 한놈이야.
<laughs> 아,
공격을 시작하자.
진짜 마지막
내가 나왔으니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지옥불의 <laughs> 유령은 레전드네.
Lord of Tides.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이상하다. <laughs> 아니야, 업글 낮아서 좀 힘들 것 같아. 업이 좀 낮아서 업이 그래도 한 90, 최소 95?
맞이하라.
95는 찍혀야 될 것 같은데 업이 좀 낮아.
내게 맞서 달릴 준비를 하렴.
클, 리, 아. <laughs> 안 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육수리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게 두 번째 하는 것 같은데. 자, 육수리 79업에 탄핵 4개 42업. 그리고 여왕 둘, 지옥불 둘, 유령 하나, 야마토 하나 클리어했습니다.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클릭님은 와, 에픽 왜 이렇게 많어? 16, 20, 21 에픽. 와, 많이 뽑았네. 21 에픽에 2개, 5개, 6개, 6탄핵 70업, 그 다음에 5 지옥불 56업, 그리고 야마토 하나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컷!